늑대의 비밀스러운 삶 겨울의 발자국. 사라지지만 남는다. 겨울숲 모든 소리가 멈춘 듯한 침묵 속에서 하얗게 눈 내린 평원 위 늑대 한 마리의 발자국. 늑대는 남기지 않으려 애쓰지 않습니다. 그저 살아가기 위해 걷고 그 흔적은 눈 위에 남습니다. 발자국은 길이 아니지만 누군가에겐 희망의 방향이 됩니다. 어린 늑대가 앞선 발자국을 따라 걷고 있습니다. 눈이 서서히 쌓이기 시작합니다. 춥고 배고픈 계절, 늑대는 이동합니다. 살기 위한 결정, 살리기 위한 여정. 자연은 순리대로 흘러가고 늑대는 그 질서에 거스르지 않습니다. 무리가 한 줄로 이동하며 매섭고 깊은 눈밭을 가로지르며 이동합니다. 그리고 그 걸음은 말하지 않아도 누군가를 살리고 있습니다. 사람은 흔적을 남기려 애쓰지만 늑대는 흔적 없이 살아냅니다. 그러나 가장 깊은 울림은 늘 그런 발자국에서 시작됩니다. 발자국은 사라지지만 그 의미는 남습니다. 자연은 남기려는 것이 아니라 이어지려는 것이니까요. 지금 당신의 걸음은 누군가에게 방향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누르고 늑대의 비밀스러운 삶, 남은 이야기까지 함께 걸어가요.